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집 역대상 22장 1절에서 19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늘과 땅의 창조주 되시는 주의. 성전이 손쉽게 얻을 수 있는 것들로 만들어진 열등한 처소일 수는 없었다. 다윗은 온갖 실패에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직 그분만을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알았다. 그러므로 성전은 인간의 기술로 만들 수 있는 한 극히 영광스러워야 했다. 오르난의 타락마당이 성전터로 지정된 이유는 통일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에 위치하였고 여호와께서 불로써 응답하신 신성한 장소였기 때문이다. 다윗의 정복사업은 왕국의 명성을 만방에 떨쳤을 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에 큰 수입원을 제공하였다. 그가 전쟁을 통해 얻은 전리품은 막대한 것으로 다윗은 이를 개인의 재산으로 소유하기보다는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제단에 바쳤던 것이다. 두로와 시돈은 다윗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집 역대상 22장 1절에서 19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늘과 땅의 창조주 되시는 주의. 성전이 손쉽게 얻을 수 있는 것들로 만들어진 열등한 처소일 수는 없었다. 다윗은 온갖 실패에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직 그분만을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알았다. 그러므로 성전은 인간의 기술로 만들 수 있는 한 극히 영광스러워야 했다. 오르난의 타락마당이 성전터로 지정된 이유는 통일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에 위치하였고 여호와께서 불로써 응답하신 신성한 장소였기 때문이다. 다윗의 정복사업은 왕국의 명성을 만방에 떨쳤을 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에 큰 수입원을 제공하였다. 그가 전쟁을 통해 얻은 전리품은 막대한 것으로 다윗은 이를 개인의 재산으로 소유하기보다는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제단에 바쳤던 것이다. 두로와 시돈은 다윗의 성전 건축을 위해 애쓰는 다윗에게 아낌없는 협조를 제공하였다. 성전 건축 준비는 분명히 다윗 왕이 노령으로 쓰러지기 전에 시작되어 5년에 계속되었다. 우리는 그 모든 재료들이 하나같이 노동작업에서 나온 결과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이러한 노동의 대부분은 이스라엘에 거주하는 이방인들에게 맡겨졌다. 그러나 영적인 면에서 성전을 건축할 자는 그 성전이 전쟁 기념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까닭에 피 흘림으로 자기의 세력을 구축한 사람이어서는 안 되었다. 용맹무쌍하게 정복사업을 추진하여 약속의 지경을 온전히 회복하는 것이 다윗의 사명이었다면 회복된 땅을 지혜롭게 통치하여 대내외적으로 평강을 끼치는 것은 솔로몬의 사명이었던 것이다.
온순한 사람 솔로몬은 다윗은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말을 전한다. 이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니 나가서 성전을 세우라는 것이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으리라. 이사야 60장 1절. 만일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면 비록 여건이 미비하다 할지라도 과감히 일어나 당신의 명령에 순종하겠다고 하는 결단의 자세가 그야말로 복잡한 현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절실히 요구된다. 우리는 이 성전을 솔로몬의 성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알고 있지만 이반된 당시의 성전의 이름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집이었다. 의의 성전 건축을 위해 애쓰는 다윗에게 아낌없는 협조를 제공하였다. 성전 건축 준비는 분명히 다윗 왕이 노령으로 쓰러지기 전에 시작되어 5년에 계속되었다. 우리는 그 모든 재료들이 하나같이 노동작업에서 나온 결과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이러한 노동의 대부분은 이스라엘에 거주하는 이방인들에게 맡겨졌다. 그러나 영적인 면에서 성전을 건축할 자는 그 성전이 전쟁 기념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까닭에 피 흘림으로 자기의 세력을 구축한 사람이어서는 안 되었다. 용맹무쌍하게 정복사업을 추진하여 약속의 지경을 온전히 회복하는 것이 다윗의 사명이었다면 회복된 땅을 지혜롭게 통치하여 대내외적으로 평강을 끼치는 것은 솔로몬의 사명이었던 것이다. 온순한 사람 솔로몬은 다윗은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말을 전한다. 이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니 나가서 성전을 세우라는 것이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으리라. 이사야 60장 1절. 만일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면 비록 여건이 미비하다 할지라도 과감히 일어나 당신의 명령에 순종하겠다고 하는 결단의 자세가 그야말로 복잡한 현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절실히 요구된다. 우리는 이 성전을 솔로몬의 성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알고 있지만 이반된 당시의 성전의 이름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집이었다.